안녕하세요. 뉴질랜드 소식을 가장 빠르고 쉽게 전해드리는 NZ News Jae Channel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사 일부터 칠 일까지 뉴질랜드에서 있었던 주요 뉴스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정치, 사회, 경제, 문화 등 다양한 분야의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오늘의 주요 뉴스 헤드라인입니다. 총리 럭슨 십육 세 미만 소셜미디어 사용 금지 법안 제안. 뉴질랜드 해군 헬리콥터 교체에 이십억 뉴질랜드 달러 투자. 오클랜드 유나이티드 OFC 여자 챔피언스리그에서 십일 대 영 대승. 뉴질랜드 인도와의 무역 협정 협상 재개. NASA 뉴질랜드에서 슈퍼 프레셔 벌룬 발사 성공. 이제 하나씩 자세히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총리 럭슨 십육 세 미만 소셜미디어 사용 금지 법안 제안. 크리스토퍼 럭슨 총리는 십육 세 미만 청소년의 소셜미디어 사용을 금지하는 법안을 제안했습니다. 이 법안은 플랫폼의 사용자 연령 확인을 의무화하고 이를 위반할 경우 최대 이백만 뉴질랜드 달러의 벌금을 부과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조치는 사이버 괴롭힘, 폭력적인 콘텐츠 중독으로부터 청소년을 보호하기 위한 것으로 국민당의 캐서린 웨드 의원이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여론조사에 따르면 국민의 삼분의 이 이상이 이 제안을 지지하고 있으며 야당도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로 뉴질랜드 해군 헬리콥터 교체에 이십억 뉴질랜드 달러 투자. 뉴질랜드 정부는 노후된 해군 헬리콥터를 교체하기 위해 이십억 뉴질랜드 달러를 투자할 계획입니다. 이 투자는 해상작전 능력을 강화하고 국방 현대화를 추진하기 위한 것으로 새로운 헬리콥터는 이천이십칠 년부터 배치될 예정입니다. 세 번째로 오클랜드 유나이티드 OFC 여자 챔피언스리그에서 십일 대 영 대승. 오클랜드 유나이티드는 타히티의 에이에스 피라에를 상대로 십일 대 영의 대승을 거두며 OFC 여자 챔피언스리그에서 강력한 시작을 알렸습니다. 이 팀은 대회 디펜딩 챔피언으로 다음 경기에서 파푸아뉴기니의 헤카리와 맞붙을 예정입니다. 네 번째로 뉴질랜드, 인도와의 무역협정 협상 재개. 뉴질랜드와 인도는 양국 간 무역협정을 체결하기 위한 협상을 재개했습니다. 현재 양국 간 교역 규모는 삼십일억 뉴질랜드 달러에 달하며 이번 협상을 통해 농업, 기술, 서비스 분야에서의 협력이 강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NASA 뉴질랜드에서 슈퍼 프레셔 벌룬 발사 성공. 엔에이에스에이는 뉴질랜드 와나카에서 슈퍼 프레셔 벌룬을 성공적으로 발사했습니다. 이 벌룬은 약 천삼백만 입방미터의 부피를 가지며 중간 위도 지역에서 과학 연구를 위한 데이터를 수집할 예정입니다.
이번 발사는 NASA의 이천이십오 년 뉴질랜드 슈퍼 프레셔 벌룬 캠페인의 일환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사일부터 칠일까지 뉴질랜드의 주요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나 특정 주제에 대한 문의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제이 채널 NZ News 철입니다. 감사합니다.